안녕하세요. 저는 하남시청에서 핸드볼하고 있는 박광순입니다. 대학교에서 이렇게 실업 무대로 왔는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이렇게 잘 풀리다 보니까 저도 즐기면서 해가지고 득점도 잘 되고 옆에서 형들이 잘 받쳐줘가지고 제가 더 돋보였던 것 같습니다. 감독님이 저의 기를 이렇게 살려주시고 감독님과 저랑 생각하고 있는 핸드볼이 뭔가 맞는 것 같아갖고 저도 자신 있게 할 수 있고 파워풀하게 하라고 하셔가지고 원래 제 스타일이 파워풀하게 하는 거라 잘 맞아가지고 제가 지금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올 시즌에는 최고보다는 1류가 되는 거예요. 1등은 정상을 지켜야 돼가지고 지키는데 또 힘들고 추락할 수도 있고 제가 대학교 때 경험을 해봐가지고 실업 와서는 1등보다 1류로 1류는 즐기면서 즐기면서 잘할 수 있는 거니까 그렇게 마인드를 바꿨습니다. 선배님들의 뒤를 이어가지고 한번 열심히 해서 올림픽 티켓 한번 따보겠습니다. 핸드볼도 다른 프로 종목들보다 더 재밌다고들 하시더라고요. 한번 핸드볼에 관심 가져주시고 한번 경기장에 찾아오셔가지고 한번 경기 관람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핸드볼에 관심 많이 가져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